들어왔고요. 어, 네, 먼저 양 팀을 대표하는 키포인트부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의 키포인트 제가 뽑아봤는데요. 최근 일곱 경기 육 승 일 무의 좋은 흐름 챔피언 결정전으로 이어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시즌 상대 전적의 우위 이 승 일 패로 달리고 있는데요. 그 우위를 살려야 되겠고요. 또한 완벽한 신구 조화로 이뤄낸 공수 밸런스, 수비 쪽의 젊은 선수들도 어, 베테랑 선수들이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좋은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오늘 잘 드러나야 되겠습니다. 자, 인, 네, 이렇게 수원의 선수들 역시 또 전하늘 골키퍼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오늘 어느 때보다 탄탄한 경기력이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어차피 우승은 인천, 왕좌를 지키기 원하는 인천의 키포인트 김석 해설위원이 뽑아주셨습니다.
네, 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삼 연승 좋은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어, 최근에 있었던 아챔 어, 여자부 경기에서 삼 연승을 걷고 어, 쾌조의 출발과 이제 결승전을 어, 준비하는 경기를 좋은 경기를 많이 푸- 어, 보여주고 왔고요. 어, 상대 전적 열세의 인천현대제철 과연 오늘은 어, 리그 상대 전적에서는 수원에게 좀 열세를 띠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 홈 극강인 어, 수원을 상대로 인천현대제철이 일 승을 얻은 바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왕자의 자리 있는 만큼 오늘 경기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천 현대제철 과연 이 챔피언 결정전에서의 면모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살펴봐야 될 텐데 쉽지 않은 상대 수원에프씨 위민을 넘어야 합니다. 박기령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전하늘 골키퍼가 오늘도 골문을 지킵니다. 백포의 추효주, 이유진, 심서연, 권희선, 삼선 미드필더 지선미와 권은솜이 나섭니다. 이선의 세 명 문미라, 지소연, 전은아, 최전방은 김윤지가 책임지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입니다.
자, 수원에프씨 위민 같은 경우는 지난 플레이오프 화천과의 경기와의 포메이션과 선수 선발이 동일합니다. 완전히 동일하고요. 어, 그 말은 즉슨 그 경기의 어, 분위기를 그대로 타고 오늘 경기에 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 직전 경기에 대한 만족감, 선발 라인업에 대한 만족감이 좀 드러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뭐 지금 가장 어, 폼이 올라와 있는 선수들을 구축이 돼 있고요. 어, 화천 때 경기력에서 어, 박길영 감독이 느끼기에 굉장히 좋았다라는 말씀도 어, 경기 직전에 해준 만큼 그 선수들이 그대로 어, 경기에 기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라인업을 상대하는 인천 현대제철의 선발 라인업 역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은숙 감독이고요. 김정미 골키퍼가 오늘도 골문에 섭니다. 장슬기, 홍혜지, 임선주, 김혜리의 back four 라인. 삼선 고유진 선수가 책임집니다. 이선의 네 명 남궁예지, 장창, 요코 그리고 이네스. 최전방은 엔게샤가 나섭니다.
네, 사실 인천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오늘 키워드는 이제 고유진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수원에프씨의 강한 미들진에 어, 대응하는 고유진 선수의 이제 홀딩 플레이가 지금 오늘 주축을 이룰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선수들이 조금 부상에 부진이 많습니다. 그래서 남궁예지 선수가 왼쪽으로 빠져주면서 조금은 인사이드 윙어의 역할을 하면서 장슬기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인천 선수들 역시 또 챔피언 결정전에 익숙하다는 게 이렇게 또 밝은 표정에서 보이고 있네요.
그렇죠. 뭐 인천현대제철은 뭐, 어, 챔피언 결정전 벌써 열 번, 열한 번째 아닙니까?
네.
네, 십일 연패를 지금.
자, 남궁예지의 역할도 중요하겠고요. 이제 휘슬이 울렸습니다. 양팀의 챔피언 결정 일 차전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왼쪽에 붉은색 유니폼 인천 현대제철, 오른쪽에 홈팀 수원에프씨 위멘입니다. 자, 먼저 뺏어냈고 전진 패스 들어갑니다. 자, 깃발이 먼저 들려 있었습니다.
네, 지금은 지소연 선수의
다시 내줍니다. 김혜리.
자, 김혜리!
김혜리 드리블 돌파, 박스 안쪽 김혜리 크로스 옆그물입니다.
자, 어허!
아쉬워하는 김혜리입니다.
자, 김혜리 선수가 이번에는 어, 이유진 선수와 심소연 선수가 각을 잘 좁혀 들어와서 각이 없지만, 어, 골키퍼를 향해서 본인이 직접 한번 마무리를 좀 해봤습니다.
네, 물오른 공격력을 뽐내고 있는 김혜리입니다.
그렇죠. 뭐 지난, 어, 네, 한번 보실까요? 여기서
어, 드리블 돌파 이후에 크로스.
그래서 각이 없었거든요. 네.
네.
크로스 올리는 척하면서 그냥 니어 포스트를 보고 강하게 한번 붙여봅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계속. 자, 뒤쪽에 몰려있는 인천의 선수들 낮게 붙입니다.
자!
자, 혼전 상황 밀려나왔고 마지막까지 밀어냅니다.
자!
다시 한번 압박 전은아 수비수 맞춰서 내보냅니다.
지야, 지금은 고유진 선수의 헤더로 보이는데, 어, 약속된 플레이였을까요?
네,
어, 남궁예지 선수가 좀 짧고 강하게 올렸는데, 어, 사실상 발로 할 수도 있던 볼을 머리를 그대로 갖다 대네요.
그러네요. 낮게 올린 크로스 헤더로 니어 포스트.
자, 네.
네. 그리고 마지막까지 막아냈던 심소연 선수입니다.
자, 앞쪽에 포인트에 수비수가 서 있지 않았더라 그대로 골문으로 또 빨려 들어갈 수도 있었던 상황이에요.
네.
일단 위기를 넘긴 수원에프씨 위민 두 차례 폭풍이 지나갔고요. 자, 이번엔 남궁예지의 킥에서 어떤 궤적이 나올지.
저 빠졌어요.
자, 흘렀고요. 이번에 clearing 걸렸습니다.
어허, 공간에 어허.
왼발 떠갑니다. 이번에도 네, 홍혜지 선수였습니다.
아니, 고유진 선수로 보이고요.
아, 고유진 선수군요.
네.
네,
자, 지금 오늘 고유진 선수가 세트피스에서 벌써 두 차례나 어, 슈팅을 또 시도했는데 어, 과연 오늘 또 발끝에 걸릴지. 확실히 세트피스는 인천이 더 매섭게 지금 퍼붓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 말씀해주신 이 준비했던 여러 가지 패턴이 좀 먹히면서 슈팅까지 나오고 있는 인천입니다.
네, 아, 오늘 경기 재밌네요.
네.
또 공간이 많이 비기 때문에 오늘은 좀 아래쪽에서 플레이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네네. 그렇군요. 자, 머리로 밀어넣습니다.
잘 돌려놨어요. 자, 들어갔어요!
왼발! 들어갑니다! 먼저 앞서 나가는 인천현대제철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자, 지금은 네, 장창의 중거리 슈팅인데요.
장창!
자, 장창 선수가 어, 우즈벡 아챔에서부터 본인의 경기력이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김은숙 감독이 말씀했는데 오늘 그 어, 김은숙 감독의 말을 절실하게 또 완벽하게 보여준 슈팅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천 현대제철의 가장 날카로운 창, 오늘은 장창이 먼저 번뜩입니다.
자, 지금은 사실 못 막아요.
네.
네, 슈팅이 너무 정확하게 막았어요.
그렇습니다. 이 세트피스에서부터 장창의 왼발 예사롭지 않았거든요.
네, 오늘 어, 첫 세트피스 킥부터 남달랐는데 아, 확실히 그 슈팅의 그 기운이 묻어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느린 장면 다시 나옵니다.
자, 여기서 고유진이 떨궈줬고 남궁예지가 돌려놨고, 네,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요.
남궁지. 그렇습니다.
자, 지금 본인이 어, 컨트롤하고 떨구자마자 어, 원바운드 이후에 반박자 빠른 슈팅, 이건 못 막아요. 네,
그렇습니다. 전하늘 골키퍼도 끝까지 따라가는 봤거든요.
네, 손은 다만 아, 이거는 막기 힘듭니다.
다시 나오는데요. 여기서 헤더를 크 원바운드로 연결.
자, 봐봐요. 카메라도 못 따라가요.
네.
네, 어, 템포가 너무 빨라가지고 엇박자기 때문에 카메라도 지금 못 따라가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앵게샤 공격이고요.
자, 이번에 왼쪽 측면으로 현장입니다.
네, 어, 지금은 빼었어요.
자, 지금은 압박하는 수원입니다.
자, 이번은 빠르게 가봐야 돼요. 빠르게 가줘야 돼요. 자, 왼쪽 나가고 있고요.
밀어줬고요. 문미라! 골대!
와!
세컨 볼! 막아냅니다. 수원의 문미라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저희가 이제 장창 선수를 어, 빠른 슈팅의 템포를 가져갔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문미라 더 빨랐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또 갑니다. 왼쪽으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어, 튀었어요. 튀었어요. 수비가 끝까지 달려가서 공을 걷어냅니다. 아, 수원에프씨 위민도 반격을 바로 가합니다.
자, 수원에프씨 선수들이 어, 잠 보실까요?
전은하였고요.
자, 여기서 문미라 선수가 잡고 바로 때렸어요.
와, <laughs> 대단한 슈팅이었습니다.
네. 네. 네.
디테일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왼쪽 지소연 이번에 찍어 올립니다. 정확한 전달.
빠졌어요.
자, 그리고 옆그물입니다.
아하!
자, 주심의 판단.
네, 코너킥이 주어졌습니다.
자, 지금은 넘어가서 바운드 됐던 곳과 골키퍼의 사이에 공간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네.
자, 그 사이를 전은하 선수가 끝이었고요.
네. 자, 곧바로 돌아섭니다. 문미라. 자, 꺾어놓고 박스 근처 문미라 오른발 직접 벗어납니다.
아하.
또 한 번 문미라 살짝 외면합니다.
네, 와, 지금 슈팅은 지금 완전 완벽한 임팩트로 지금 무회전이 걸렸어요.
네.
어, 사실 제가 슈팅을 보고 놀라서 같이 샤우팅을 해야 되는데 순간 멍 때렸네요.
<laughs> 네.
와, 문미라 선수는 어, 장소 불문하고 걸리면 때립니다.
김수혁 해설을 잠깐 얼게 만들었던 문미라의 슈팅 다시 보시죠.
자, 걸리면 때려요.
<laughs> 네.
네. 와, 완벽한 마지막 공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높이를 먼저 보겠죠. 앵게샷 쪽이에요.
뒤로 흘렀습니다.
자,
잡아놨어요. 박스 돌면서 오른쪽 요코 벗어납니다.
자, 요코요. 요코! 자, 자, 오늘 뭐 양팀 선수들 어, 무슨 일이 있나요? 어떻게 이렇게 아, 발등 인스텝의 임팩트가 이렇게 잘 맞나요?
<laughs> 홍혜지가 찍어 올린 공이 박스 안에서 흐른 것을 요코가 직접 처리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네스 선수가 발을 건드려 줬는데 이게 논스톱으로 맞히기 어려운 볼인데, 이야.
와. 어. <laughs> 요코의 이 위협적이었던 슈팅, 어우현을 계속해서 외치고 있는 듯합니다. 인천 현대제철은 역시나 강팀의 면모를 보여주면서 장창의 선제골로 전반전 일 대 영 앞선 채 마무리합니다.
네, 사실 전반전만 놓고 봤을 때는 양팀 감독의 대결에서 전술 대결에서는 김우숙 감독이 이겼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외국인 선수들을 주축으로 힘의 힘싸움에서 이겼고요. 그다음에 전방 압박을 통해서 어, 수비 전환의 빠른 속도도 보여줬고요. 반면에 수원도 화천과 비슷한 양상을 띄고 전술을 똑같이 들고 나왔지만 전반전만 놓고 봤을 때는 인천이 우위한 경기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골이 들어간 게 신기할 정도로 뜨거웠던 전반전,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챔피언 결정전에 반의 반만 지켜봤을 뿐입니다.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후반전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수원입니다. 자, 이렇게 양팀의 후반전 경기도 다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왼쪽의 홈팀 수원에프씨 위민, 오른쪽의 원정팀 인천현대제철입니다. 어, 네, 강하게 밀어줍니다. 다시 한번 앞쪽으로 문미라 쪽 공간 연결됩니다.
자, 노렸어요.
문미라 접어놓고 오른발 김정미!
자, 문미라인데요.
레전드의 손끝은 살아있습니다.
자, 문미라 선수가 어, 장소 불문하고 슈팅을 때린다고 했는데 지금도 어, 밀집 지역에서도 어떻게든 슈팅을 읽어냈고요.
네,
어, 저희가 계속해서 김정미 선수에 대해서 읊어드리고 있었는데 김정미 선수가 또 그 읊의 마침표를 또 선방으로 또 보여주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 문미라의 슈팅, 김정미의 선방, 눈이 즐거운 장면이 한 차례 갑니다.
자, 곧바로 이어지는 수원에프씨 위민의 코너킥인데요.
자, 수원도 세트피스에서 이제 한, 한 차례 좀 보여줄 때가 왔는데요.
지소연이 들어올립니다. 박스 헤더!
그렇죠!
또 한 번 문미라가, 아, 전은하였군요.
오호!
전은하가 두드렸고 김정미가 막아냅니다.
자, 한 차례 뭐 좋은 모습을 보일 때가 왔는데요 라고 했는데 바로 보여주네요.
네.
네.
오늘 예언에 조금 감이 있는 김석 해설위원이었고요. 어!
네. 아,
어, 그렇습니다. 자, 지소연이 띄웁니다. 헤더 맞고 떨어지는 공 잡아놓고 슈팅!
자, 저호!
굴절!
오호!
잡아냅니다. 김정미.
자, 지금도 문미라 했어요.
네.
어디선가 나타나서 자꾸 슈, 총알 같은 슈팅을 날리는 문미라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자, 보실까요? 자, 여기서 김혜리가 떨구고, 아, 나 지금은 근데 어, 주심께서 뒤에서 시선 때문에 안 보였을 수 있... 자, 지금 또 반대쪽에 수원 선수들이 또 비어 있는데
자, 갑니다. 지소연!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지소연이 균형을 맞춥니다. 오늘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자, 자, 지소연 선수가 이걸 절대 놓치지 않네요. 네. 자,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거는 개인 능력입니다.
네.
네, 저 수많은 선수들의 머리 위를 넘겨가지고 저 구석으로 넣는다는 저 능력은 지소연밖에 할 수 없는 능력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네.
수원종합운동장이 뜨거워지고요. 박기령 감독도 웃음을 감추고 있습니다. 자, 지소연의 오른발이었습니다.
<laughs> 자, 뭐 말이 필요 없는,
아, 김윤지가 밟아주고 지소연의 오른발 구석을 정확하게 파고들었습니다.
와, 네. 네, 저거는 못 막습니다.
네.
네. 자, 저 가까운 거리에서 머리만 살짝 넘겨서 저렇게 프리킥 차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홈팬들도 참 좋은 경기, 멋진 득점, 그리고 흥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분위기를 타보는 수원에프씨 위민인데요. 지금 현장에서 계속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였고요. 어렵게 가운데로 다시 뺏어냈어요.
자, 열렸는데요.
앞을 바라봅니다.
때려야죠.
갑니다. 지소연!
자, 들어갔어요.
믿을 수 없습니다.
자, 지소연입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네, 내가 지소연이다. 야, 지금 지소연 선수 열려서 뭐 때려야 되는데요 하는 순간 때렸어요.
경기를 혼자 힘으로 뒤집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여자 축구 선수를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수원에프씨 선수들이 좀 침체되어 있는 분위기였는데 걱정 마라, 내가 여기 있다 어, 라면서 본인이 직접 슈팅으로 두 골 모두 마무리를 잘 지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직접 끌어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갔어요.
그래서 열렸거든요.
네.
자,
아, 첫 골과 같은 구석을 찔렀습니다.
자, 네, 뭐 수원에프씨라고 쓰고 또 지소연이라고 라고 또 볼 수도 있고요.
네. <laughs>
오늘 경기만 봤을 때는요. 네, 지금 두 골도 와, 본인이 왜 에이스임을 증명하는지 와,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소연 이 선수가 수원에프씨 위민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대 일이 됐고요. 이제 앞서가는 쪽은 홈팀, 바로 이 팬분들의 응원을 받는 수원에프씨 위민입니다. 아, 박기령 감독도 덤덤해 기뻐하고 있는데요. 오늘 아마 경기 아, 저르나 밟아줬고요. 문미라!
자, 빨라요.
문미라입니다.
자, 자, 문미라요.
문미라 가운데 나희 있고요.
문미라!
직접 문미라만.
하하!
아하.
자, 역습 전개 과정 굉장히 매끄러웠는데 이번에는 또 문미라가 직접 한번 마무리를 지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속도감 있는 역습이었습니다. 문미라의 마무리, 오늘 슈팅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빠르게 가봐야죠.
김정아, 강채림 뜁니다.
강채림이에요.
대각선 드리블 왼발 넣어줍니다.
좋은 패스예요.
엔게샤!
자, 에게샤!
엔게샤 접고 엔게샤! 아하! 엔게샤의 슈팅이 하늘로 뜨고 말았습니다.
자, 이번엔 뜨네요.
네,
자, 지금 강채림 선수의 치고 안쪽으로 치고 들어온 플레이 그리고 패스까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엔게샤가 한 번 접어놓고 바로 때렸습니다.
네, 와. 앞전에 슈팅. 자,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흔들어줘야 돼요. 올라가줘야 돼요.
자, 이번엔 추효주가 오른쪽에서 붙입니다.
자, 이번에도 올라가는데요.
높은 궤적! 다시 세컨 볼 오른발!
볼 사랑 이거 들어갔어요.
간격을 벌립니다.
들어갔어요.
김윤지입니다.
자, 베테랑의 품격입니다. 이번에는 김윤지 선수가 와, 오른쪽 상단으로 그대로 꽂아버립니다. 와.
김윤지가 오늘 경기를 삼 대 일까지 벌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네, 추효주의 크로스, 가운데에서 혼전상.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이거를 인스텝으로. 야.
네,
제가 전반전에 말씀드리지 않았, 않았습니까? 수원에프씨 선수들 지금 어디에서 뛰어, 어디에서 슈팅을 해도 지금 인스텝 임팩트가 좋다.
네,
또 이, 또 슈팅으로 세 번째 골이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홈에서 강한 수원에프씨 위민 오늘 세 골째 뽑합니다. 세 번째 주인공은 김윤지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정규 시간은 모두 지나가게 됐고요. 두 골 차이 리드를 안고 있는 에프씨 위민 일 차전 이렇게 되면 후반전은 정말 엄청난 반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박길영 감독이 앞서서 제가 만때 어, 화천전에 때도 그렇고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조금 더 어, 격차를 벌어줘야 상대방이 좀 힘이 빠지는데 그거를 못했었다 라는 말을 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격차를 확실하게 벌리네요.
네, 그럼요.
네,
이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상황에서의 집중력 확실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자, 득점 기록한 김윤지 선수가 약간 아파하고 있는데요.
그대로 튕겨내네요.
그렇군요. 자, 또 갑니다.
자, 한 번 더 올라가야죠. 자, 자, 이번엔 나이에요.
권희선의 크로스, 나희!
와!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어, 그리고 들어누웠습니다.
아, 권희선의 오른발 공간이 열리자 빛나고 있고, 그리고 나희의 마무리까지 골대를 넘어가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지금 또 이제 수원
시위민이 인천현대제철에게 삼 대 일 역전승을 가져갑니다.
네, 오늘 경기 전반전만 봤을 때는 어, 김은숙 감독의 전술이 확실히 수원에프씨한테 어, 먹혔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후반에 본인들의 페이스, 본인들이 개, 제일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계속해서 어, 시도한 끝에 어, 수원에프씨가 본인들이 잘하는 플레이로 골을 넣었고요. 사실 뭐 또 지소연 선수의 두 방의 슈팅이 있었습니다만 그 과정 속에서는 수원에프씨가 끝까지 본인들의 스타일을 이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박기령 감독이 강조해줬던 리드하는 상황에서의 집중력 또 빛났던 경기였어요.
그렇죠. 뭐, 어, 화천과의 경기에서는 한 골 차로 선제골을 넣었을 때, 어, 더 격차를 벌이지 못했다 했는데 역전골 이후에 세 번째 골까지 나왔다는 거는 오늘 수확이에요. 네, 네, 수원 입장에선 수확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수원이 이 대 일의 승리를 거뒀습니다.